안녕하세요. 팅커벨입니다. 오늘은 지금 영상에 나오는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라오스 조인골프의 좋은 기억을 이어서 새로운 선택지 미얀마로 확장을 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저희 라오스 상품을 통해서 골프 여행 경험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이번에 새로운 분위기에서 더 좋은 구성들, 조금 저렴한 가격들로 여러분들께 상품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미얀마라는 곳이 낯선 분들이 많죠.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저희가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막연한 불안도 있고 선입견도 생기고, 이번 저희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양곤에 와서 여러 차례 이제 inspection도 하고 호텔도 가보고 골프장도 가보고, 제가 한 7년 전에 있었던 때랑 비교해서 너무 많이 발전을 한 거예요. 양곤이 정말 대형 호텔, 구장도 꽤나 수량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양곤 같은 경우에는 치안도 지금 안정적이고 인프라도 상당해요. 저희는 모든 여정을 양곤 내에 구성을 해놨고 숙소, 골프장, 이동 동선까지 저희가 좀 안전하고 검증된 루트로 설계를 했습니다. 걱정 없이 골프도 치시고 휴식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거 컨택한 구장 두 군데 중 한 곳인 다곤 CC입니다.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관리 상태도 괜찮은 편이에요. 미얀마 골프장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티업 시간을 지켜주더라고요. 입장 시간 딱 지켜가지고 들어간 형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그늘집도 실제로 다 운영 중이고 라카룸, 클럽하우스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 조금 한 가지 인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아직까지 이곳에서는 골프가 좀 귀족 스포츠 개념으로 적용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라오스랑은 좀 다르게 복장 규정이 좀 있는 편입니다. 카라가 있는 티, 그 다음에 긴 바지, 그 다음에 신발 딱 신어 주셔야 되는 부분은 조금 있어요. 이런 기본적인 복장 규정만 지키면 입장과 플레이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미얀마 상품에서 정말 장점이 뭘까요? 가장 큰 매력은 가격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긴 하죠. 무엇보다도 가격적으로 너무너무 훌륭하게 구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도움도 주셨지만은 여타 국가 3성급에 머무는 가격으로 이곳에서는 정말 특급 호텔에 동일한 라운드 수를 놓고도 여타 동남아 국가들 가격에 비하면은 근 최대치로는 50% 이상 저렴하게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적인 부분들은 늘 항상 저희한테 문의 주셨던 라오스요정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상담 도움 드릴 거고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저희가 라오스 조인골프 상품보다 구성이나 퀄리티를 부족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환율, 인건비, 그 다음에 아직까지 이 현지 수요에 따른 가격 정책들 때문에 지금은 이건 정말 기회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오스 조인골프 상품 이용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저희는 단순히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 하나로만 여행을 기획하진 않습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꼭 필요한 요소들만 저희가 정확히 제공해 드리고 불필요한 부분들에서 저희는 과감하게 제외를 했습니다. 구성을 합리적으로 만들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행을 도움드릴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기획을 하고 있고요. 무조건적인 풀옵션 패키지 이런 거는 저희는 지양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숙박과 골프, 그 다음에 구장 이동 저희들이 제공해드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여행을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이런 여행 방식은 고객님의 여행 자유도를 높이고 비용 부담은 낮추고 여행에 꼭 필요한 핵심만 담아서 실속 있는 골프 여행을 가능하도록 합니다. 이번 미얀마 골프 상품 역시 기본적으로 조인 골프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즉, 비슷한 일정과 관심사를 가진 분들과 같은 조로 자연스럽게 라운딩하게 되며 혼자 오셔도 이곳에서 좋은 인연들을 만들어서 식사도 같이 하시고 마사지 일정도 같이 받으시고 저녁엔 술도 한잔 하시고 그렇게 자유로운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했습니다. 같은 차량을 이용해서 이동하고 같은 시간대에 라운딩을 진행함으로써 불필요한 대기나 비용 낭비 없이 여행 전체적인 흐름에 방해가 가지 않도록 저희가 구성했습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은 저희가 이제 사용하게 될 호텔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객실 컨디션이 뛰어난 것도 물론이고 내부에 각종 어메니티, 금고, 필요하신 부분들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수영장과 헬스장도 당연히 특급 호텔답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호텔 1층 로비에서 바로 연결되는 대형 쇼핑몰 덕분에 식사나 각종 장볼거리들 크게 이동 없이 호텔 안에서 대부분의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위치로 저희가 선정을 했고요. 쇼핑몰 내부에는 한식당 같은 다양한 음식이 있는 푸드코트, KFC 같은 글로벌 프랜차이즈, 그리고 대형 마트들 입점해 있고 식사, 생필품, 간단한 쇼핑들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신사들도 이곳에 입점해 있어요. 공항에서 급하게 구매하거나 불필요하게 비용을 쓸 필요 없이 도착하신 후에 다음날 점심을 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숙소 외부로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하루 일과에서 통상적인 것들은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미얀마 골프 여행은 골프 자체에 집중하면서도 하루 일정이 너무 빡빡하지 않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골프 라운딩을 마친 후에 대략 12시나 1시 정도 호텔에 복귀하셔서 샤워를 하시면 자유 일정이 시작이 됩니다. 가볍게 쇼핑몰을 둘러보시거나 스파, 마사지 등 피로로 푸실 수 있는 시간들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저녁에 간단하게 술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충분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기존 라오스 조인골프에서 느끼셨던 그 한 템포 느린 힐링의 감각 이번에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미얀마 조인골프는 라오스 이후로 확장된 즐거움입니다. 새로운 곳에서 익숙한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구성, 특급 호텔, 좋은 구장 두 군데, 저희는 다곤CC, 퍼널라잉 이렇게 두 군데로 구성을 했고요. 4박 이상의 일정일 경우에는 퍼널라잉이 자연스럽게 한 번 정도 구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스케줄, 합리적인 가격, 여러분이 다음에 어디 가지 하면서 생각하셨던 곳 중에 미얀마 분명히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편안하게 즐기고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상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작은 부분들 다 정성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